안녕하십니까. 이것은 캘리포니아 골든게이트 밑에 있는 museum 어린이 park에 와 있습니다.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사역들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곳에는 수많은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이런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것을 소개하는 가운데 아이들이 누구든지 와서 이렇게 부모님들과 함께 놀 수 있는 모든 창작 문화놀이가 다 준비되어 있는 참으로 아름다운 곳입니다. 이곳에서 부모들과 함께 만들기도 하고 그리기도 하고 온갖 창작할 수 있고, 또 이곳에 들어가면 댄스 스튜디오가 있어서 마음껏 이곳에서 춤도 출 수 있습니다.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습니다. 또한 이곳에는 이같이 어린이들의 박물관이기 때문에 어린이들을 위한 모든 시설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. 이곳에서 할머니, 할아버지, 어린아이들이 와서 그림을 그립니다. 많이 본 아이가 있네요. 우리 손주입니다. Hi. Hi, 시연. 으흠. 뭘 그려요? 아, 참으로 아이들이 부모와 함께 앉아서 책도 있고, 오, 여기 아주 며느리와 우리 손주가 또 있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Hi, 시, hi, 이혜연. Hello. <laughs> 아이들이 이렇게 마음껏 창작 놀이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. 어른들도 와서 하는 사람도 있네요. 할아버지가 데리고 온 아이도 있습니다. 아이들이 만들어 놓은 작품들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. 이렇게 이곳에는 아이들이 부모와 함께 만들고 놀고 마음껏 재밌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 이 캘리포니아 금문교 바로 밑에, 금문교 바로 밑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
또한 이런 야외 공간, 저곳에는 배도 있네요. 아이들이 올라가서 배도 직접 그려보고 또 사람들은 와서 야외 피크닉 음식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참으로 아름답습니다. 바로 캘리포니아 바로 금문교가 바로 옆에 보이죠? 금문교, 바로 금문교가 바로 밑에 옆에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공룡들이 나오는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에서 아이들이 뭘 만들고 있네요. <laughs> 공룡들의 공간. 예, 예, 지도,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옛날에 살았던 공룡들의 모습이 있습니다. 참으로 아름다운 아이들이 마음껏 이곳에서 공부하고 연구할 수 있도록 옛날 발견된 fossil들이 있네요. 예, 화석들, 그들의 이빨과 그들의 부리와 그들의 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상 샌프란시스코 골든게이트에 있는 어린이 뮤지엄에서 온두라스 박명하 선교사입니다.